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일 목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참고로 제가 지금 비염이 좀 심해져가지고 콧물 가래 때문에 요 목소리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죄송하지만 요거 양해 부탁드리면서 일상 라디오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그리고 오늘의 제 캐릭터 코디는 아무 생각 없습니다. 그냥 어 안 보인다. 그냥 창고에 짱 박혀둔 거 나름 안 쓰는 아이템으로 요, 요렇게 캐릭터 코디 배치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부터 토용 아이템이 시작이 되죠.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미니 토용 모으기 할로윈 호러 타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할게요? 현질을 했죠. 현질을 했고 요렇게 다 샀고요. 음, 지금 요거 하나 남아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어, 해피홈을 제가 미리 좀 했어요. 죄송하지만 해피홈을 좀 미리 했고 해피홈을 미리 좀 해서 요렇게, 그러니까 요거를 각각 하나씩 더 만들어 줬거든요. 어, 이거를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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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랜턴을 다섯 개를 더 만들어 줬습니다. 필요 없는 호박 랜턴 왜 다섯 개 만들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으신데 요런 랜턴 같은 경우에는 많으면 많을수록 생각보다 표현하기가 되게 편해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각각 여섯 개씩 만들어줬고요. 원래 그리고 시즌 챌린지 아이템으로 여섯 개씩 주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었고요. 어, 일단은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이거 만, 열심히 만들어 봐서 제가 어, 사실 이번 달에는 조금 힘들거든요. 이번 달에 이제 다음 달에 나오는 카드값도 조금 걱정되고, 다음 달에 제가 아무래도 울트라로 요거로 울, 울트라로 바꿨기 때문에 어 조금 그래가지고 좀 많이 그래요. 조금 여러분 바꾸지 말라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저는 방송하기가 확실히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다음 달에 이제 할로윈 타운 배경, 완전 어두운색 배경을 사가지고 지금 요렇게 꾸미고 있는 거랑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패러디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요 날개 아이템이 사 성짜리가 나왔잖아요. 이거를 솔직히 안 뽑으려고 했었거든요. 하, 근데 부계정인 묘나리가 이벤트 쿠키 공짜로 받는 거에 사 성짜리 날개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어, 이건 참을 수가 없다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연차를 했고요. 어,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나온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애초에 저는 그리고 고스트파크 가게가 좀 많이 나왔으면 싶긴 했는데 요렇게 딱 나와가지고 이 정도면 생각보다 무난하게 같이 뭔가를 꾸밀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어, 여기 보이시는 Free Magical Night에 보이는 것처럼 요런 호박나무, 그리고 럭키 할로윈 타운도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하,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이 생각보다 할로윈 타운에, 그러니까 지금 여기 뒤에 보이시는 요 배경 있잖아요. 요 배경 여기에 맞게끔 꾸미면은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네, 잠깐 전화, 전화 크리, 잠깐 전화 크리. 아무튼 요렇게 돼가지고 <clears throat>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고 할로윈 타운 배경을 조금 살까 합니다. 이거를 지금 사지는 못하고 다음 달에 쿠키 연차 해보고, 지금 제가 쿠폰을 다섯 장이나 모았잖아요. 이거를 지금 제가 딱히 교환을 하지 않는 이유는 어, 만약에 다음 달에 쿠키 연차를 했는데 오성이 안 나오거나 아니면은 대장 할로윈 타운은 오성을 좀 뽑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여기서 크게 더 이상 욕심내지 않는 걸로 하고 요렇게 하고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서 오늘은 그러합니다. <laughs> 오늘은 그러하고 그 스티커를 요렇게 붙였어요, 여러분. 그리고 내일은 새로운 의상 컬렉션, 고딕 드레스 컬렉션이 요렇게 추가가 된다라고 하고요. 어, 그러합니다. 뭐 그 외에 이번 주 일요일에는 쭉 이렇게 할로윈이 복원되는데, 아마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일요일날 해피홈이 추가가 조금 되지 않을까 해요. 그러니까 뭐 쿠키 아이템이든 아니면은 뭐 이벤트 아이템이든 할로윈 아이템이 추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조금 들고요. 이거 풍선 별로다라고 하시는데 별로이긴 해요. <laughs> 내가 생각해도 별로이긴 해. 근데 뭐 생각보다 나름 귀여우면 귀엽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진짜 딱 맞게 쿠키가 요렇게 나와가지고 진짜 천만다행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고요. 어, 아무튼 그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종료해 볼게요. 하기 전에 어, 그만해 볼게요. 이게 마음 같아서 대장 트와일라잇 오성을 뽑고 싶기는 한데 이게 일월 달까지잖아요. 그러니까 일월 달에 딱 되자마자 현지를 일단 확인을 할 건데, 아무래도 현지를 확인을 할 건데 아무래도 요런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요거 아니면은 솔직히 뭘 해야 될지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아무튼 왜, 왜, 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느냐. 지금 싹 다 all clear예요. 솔직히 이것도 엔도 그렇고 피자 가게도 그렇고 보름달도 그렇고 귀요미도 그렇고 티처도 그렇고 택주, 봉추 싹 다 all clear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굳이 쿠키를 더 욕심내서 뽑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종료해 볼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올게요. 안녕.